첫 번째가 뭐냐면요, 비타민C 많이 먹어도 흡수 안 되고 다 빠져나가는데 무슨 소용인가요? 비타민C는 단 한 톨도 그냥 빠져나가지 않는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비타민C가 흡수가 안 된다는 얘기는 소화관을 통해서 흡수 안 된 놈은 빠져나간다는 뜻이에요. 즉 대변으로 나간다는 거죠. 대변으로 나가려면 반드시 대장을 거치게 되어 있는데, 대장균, 즉 나쁜 대장균을 좋은 대장균으로 바꾸는 역할을 많이 해서 대장 건강을 확실하게 지켜준다라는 그러한 과학적 증거까지 제가 가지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비타민C를 많이 드셔서 많이 흡수되지 않으면 그만큼 대장 건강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흡수가 됐다고 하는 것은 아주 일부가 흡수된다 그랬잖아요. 그 흡수된 것이 어, 결국은 혈관으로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혈관으로 들어가면은 반드시 콩팥을 거치게 돼 있다고 그랬잖아요. 왜냐하면 콩팥이라는 것은 혈관 속에 있는 노폐물들을 제거하는 그런 장기이기 때문에 반드시 콩팥을 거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제가 얘기했죠. 비타민C가 콩팥으로 빠져나가는 것이 배설이 아니다. 그걸 과학적으로 최초로 제가 밝힌 사람이고 주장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럼 도대체 왜 콩팥으로 비타민C가 나가는 거냐? 오줌 속에는 굉장히 많은 활성산소가 있다고 그랬죠. 고여있는 오줌 속에 있는 활성산소가 방광의 점막을 망가뜨려서 결국은 아, 점막이 오십 년 이상 공격을 받으면 손상이 돼서 밤에 자다가 소변을 보는 일이 생긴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 연세가 많아질수록 그 횟수가 많아지는 일, 그게 바로 방광에 고여있는 오줌 속에 있는 활성산소를 해결하지 못한 것이기 때문에 그 활성산소를 해결하는 유일한 방안이 소변 속으로 비타민C를 내보내는 일이라는 것을 제가 콩팥에 있는 비타민C 배설 조절 장치까지 있다는 것을 학문적으로 말씀드리면서 어, 이미 증명을 한 겁니다. 아, 비타민C 많이 먹으면 좋습니다. 아셨죠?